참된 나를 완성하자. 황기순 말 여덟 가지. 1. 사이와 국가에 기여하는 일을 하자. 2. 거짓말을 하지 말자. 3. 뒤에서 험담 하지 말자. 4. 노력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5. 창조적 사고로 최선을 다하면 행운이 온다 6. 배려하고 공존하는 삶을 살자 7. 주인의식을 가지고 솔선 수범하자. 팔, 매년 발전된 자신을 발견하자.